1900년대 초반 서울의 모습이 담긴 사진입니다. 벽돌 담장과 건물 그리고 뾰족탑을 한 서양식 건물이 서울의 변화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이 사진은 잭 런던의 앨범에도 있고 윌러드 스트레이트 앨범에도 있습니다. 잭 런던은 러일전쟁을 취재하기 위해 1904년 우리나라에 왔었고 윌러드 스트레이트는 러일전쟁 로이터 통신원으로 활동한 후 1905년에는 미국 공사관에서 부영사로 근무했습니다. 통신원이었던 스트레이트의 사진을 잭 런던이 구한 것인지 아니면 두 사람 모두 다른 사람의 사진을 구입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1900년대 초반 모습인 것만은 맞습니다. 냇가에서 여인들이 빨래하는 모습이야 이 당시 사진에 흔하디흔하게 등장하는 소재이지만 이 사진은 배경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자세히 소개할까 합니다. 먼저 배경으로 인왕산과 북한산이 보입니다. 인왕산이 보이는 각도로 보아 서대문 쪽에서 찍은 겁니다. 사진 속 건물들은 지금 남아있지 않고 하천도 복개돼 볼 수 없는데 이곳은 현재의 이화외고 앞쪽입니다. 하천 위 벽돌 건물은 서대문 정거장 앞에 있던 창고로 우리나라 전차 사업을 맡아 했던 보스트위크가 지은 겁니다. 멀리에서 넓게 찍은 사진을 보면 서대문 정거장과 창고의 위치가 잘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빨래하는 사람들과 널어놓은 빨래가 보이네요. 창고 앞에서 서대문 정거장 방향으로 찍으면 이런 모습이 되겠지요. 마침 기차가 역에 정차해 있고 타고 내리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시선을 왼쪽으로 돌리면 성벽 너머 프랑스 공사관이 보입니다. 프랑스 공사관은 한양도성 성벽 바로 안쪽에 현재의 창덕여중 자리에 있었지요. 그리고 그 바깥쪽에 서대문 정거장이 있었습니다. 서대문 정거장은 경인선 철도가 한강 이북까지 개통될 때 경성정거장으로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덕수궁과 돈의문이 가까웠고 바로 전차와 연결시킬 수 있는 위치였지요. 1900년대 초반 지도에서 경성정거장을 보면 열차와 전차가 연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차의 주요 이용객인 일본인들이 주로 남산과 용산 쪽에 살다 보니 남대문역과 용산역의 비중이 커졌고 경성역은 서대문역으로 명칭이 바뀌게 됩니다. 한동안 경성부에 경성역이 없었던 건데 남대문역 역사를 새로 지으면서 1923년부터 경성역으로 이름을 바꿨지요. 서대문역은 1919년에 결국 문을 닫게 됩니다. 20년대 경성안내도를 보면 철로는 경성역에서 신촌 쪽으로 연결되고 서대문에는 전차역만 남아있습니다. 서대문 철도역이 있던 자리에는 철도 직원들을 위한 관사가 들어섰다가 해방 이후 철거되었고 지금은 이화여고와 이화외고 교정이 돼 있습니다.
창고 너머로 보이는 뾰족한 지붕은 스테이션 호텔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역 주변에는 여행자들을 위한 시설이 들어서게 마련인데 경인선이 개통되자 종착역인 경성역 앞에 호텔이 생긴 거지요. 1901년 한옥으로 시작했는데 역과 가깝다 보니 손님이 제법 많았고 나중에 서양식 건물로 다시 지었습니다. 스테이션 호텔은 그랜드 호텔로 이름이 바뀌었다가 프랑스인 마르탱이 인수하면서 에스터하우스로 다시 바뀌게 됩니다. 짧은 기간에 이름이 자꾸 바뀌다 보니 1900년대 초반에 우리나라에 왔던 외국인들의 여행기를 보면 한 호텔인데도 서로 다른 이름으로 등장하지요. 1901년 서울에 왔던 여행가 버튼 홈즈는 한옥 호텔인 스테이션 호텔에 묵었고 러일 전쟁을 취재하러 1904년 우리나라에 왔던 잭 런던은 그랜드 호텔에 머물렀는데 전쟁 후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1906년에 왔던 헤르만 산더는 에스터하우스에 머무르는 식으로요. 스테이션 호텔을 우리식으로 풀어서 역호텔이나 정거장여관으로 불리기도 했고 마르탱의 한자 이름을 따서 마전여관이라고도 했습니다. 호텔이 있던 자리에는 현재 농협중앙회 본관이 있습니다. 호텔 뒤로 제법 큰 나무가 보이는데 1901년 여행가 버튼 홈즈가 한옥호텔 앞에서 찍은 사진에도 이 나무가 등장합니다. 지금도 이 나무가 남아있는데 건물을 짓느라고 위치는 조금 옮긴 거라고 합니다. 서대문역 앞을 흐르는 이 하천은 만초천입니다. 만초가 많이 자라서 만초천인데 순우리말로 넝쿨레라고도 하고 물길이 지나가는 동네 이름을 따서 무악천이나 가롤천이라고도 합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욱천으로 이름이 바뀌었지요. 60년대 복개돼서 지금은 볼 수 없고 아예 존재조차 모르는 사람이 많지만 조선시대까지는 꽤 중요한 하천으로 지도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만초천은 무악재에서 시작됩니다. 조선에서 중국 사신을 맞이하던 영은문과 모화관이 만초천 상류에 있었지요. 만초천은 돈의문 옆을 지나 남쪽으로 흐르다가 청파를 지나며 남서쪽으로 휘어진 뒤 용산에서 한강으로 흘러듭니다. 복개되기 전 지도에서 만초천 흐름을 보면 무악재에서 발원해 적십자병원과 이화외고 앞을 지나고 서울역 서쪽을 따라 흐르다가 지류 하나를 만납니다. 현재 청파치안센터가 있는 곳입니다. 서울역 부근은 직선으로 흐르는데 원래 곡선이었던 흐름을 1919년 이후 남대문역을 확장하면서 직선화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도에 보이는 만초천 물길은 원래 흐름과 조금 달라진 겁니다. 남영역을 지난 뒤 삼각지에서 또 다른 지류를 만나는데 문배동의 욱천고가차도 근처입니다. 이곳에는 복개되지 않은 구간이 100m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곳에서 만나는 지류는 이태원에서 시작돼 옛 용산미군기지를 지나오는데 이곳에도 복개되지 않은 구간이 300m 정도 남아있지요. 이제 만초천은 남서쪽으로 흐르다가 원효대교 북단에서 한강으로 흘러듭니다.
옛 지도에 표시된 만초천의 다리를 현재 위치와 비교하며 살펴보겠습니다. 영은문 아래쪽에 석교가 보이는데 현재 영천시장이 있는 곳입니다. 영천시장은 복개한 만초천 위에 자리 잡고 있지요. 이 다리 남쪽에 있는 마을이 교남동이고 반대편 북쪽 마을은 교북동이라고 합니다. 돈의문 근처에 있는 다리는 경기가명 앞에 있다고 해서 경교라고 했습니다. 경기가명은 적십자병원 자리에 있었지요. 해방 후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로 쓰였고 김구 선생이 서거한 역사적 현장 경교장의 이름이 여기에서 온 겁니다. 조금 더 남쪽에 신석교가 보이는데 새로 만든 석교라고 이런 이름을 붙인 것 같네요. 이 사진 속 장소가 바로 신교 부근입니다. 청파의 주교는 배다리라고 했고 돌다리라고도 했습니다. 남대문을 나와 용산 쪽으로 내려가는 중요한 길목이었는데 현재의 갈월동 지하차도입니다. 흔히 갈월동 쌍골다리라고 하지요. 서울 시내 하천이 대부분 그랬던 것처럼 만초천도 60년대에 복개됐습니다. 석교가 있던 복개지 위에는 영천시장이 자리 잡았고 신교 아래쪽에는 하천 모양을 따라 곡선으로 길게 아파트들이 들어섰지요. 서소문 아파트 남쪽부터 한강까지 만초천을 복개해서 만들어진 길이 지금의 청파로입니다. 용산역 뒤쪽에는 청과시장이 들어섰고 이곳은 70년대 최대의 김장시장으로 이름을 날렸지요. 하지만 교통혼잡이 심해지자 80년대 청과시장을 가락동으로 이전했고 이 자리는 전자상가로 개발됐습니다. 이제는 이 전자상가도 재개발에 들어간다는데 120년 전 사진에서 시작해 서울의 변화를 살펴보던 이야기의 끝에는 여전히 변화 중인 서울이 있군요.